안녕하세요. 쌍둥이ZOO 동물백과사전입니다. 알면 쓸모있는 동물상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하고 배워볼 동물은 뭘까요? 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포켓몬스터의 부케인입니다. 부케인은 어떤 동물의 모티브일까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다른 힌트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이 동물은 초식동물입니다. 그리고 방어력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제 감이 오시나요? 바로 산미치강이입니다. 오늘은 산미치강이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스터의 부케인은 산미치강이를 모티브로 만든 포켓몬입니다. 부케인은 포켓몬스터 2세대 주연 포켓몬이며 1세대 파이리를 대체하는 불꽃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부케인의 외형은 족제비 같아 보이지만 등에 있는 불꽃은 산미치강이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산미치강이라는 이름은 한국 이름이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이름은 호저입니다. 호저라는 말은 어느 나라 언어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호저는 다름 아닌 중국어입니다. 영어로는 porcupine이라고 하죠. 많은 사람들이 호저를 유럽 언어나 혹은 남미 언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저의 뜻은 호걸 호자에 돼지 저자를 사용하여 용감한 돼지라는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호저의 겉모습은 돼지랑 전혀 닮지도 않았고 유전상 연관도 없는데 왜 돼지라는 한자를 사용했을까요? 아마도 호저의 가시를 제외한 나머지 털이 멧돼지 털과 비슷해서 돼지 저자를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산미치강이는 많은 만화나 게임 속 캐릭터로 만들어졌는데요. 먼저 게임 메이플 스토리. 이 게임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메이플 스토리 게임 속에서 일반 몬스터로 나오는 호저와 흑저입니다. 게임 속에서는 이름 그대로를 사용하여 호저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화 쿵푸 팬더와 마블 코믹스가 있습니다. 마블 코믹스 만화에 포큐파인이라는 아이언맨 같이 만들어진 히어로가 있습니다. 초능력은 따로 없으며 포큐파인 갑옷을 입으면 강력해지는 설정을 갖고 있는 히어로입니다. 마블에서도 산미치강이의 영어 이름인 포큐파인을 그대로 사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또 쿵푸팬더 3에 등장하는 호저사부, 자신의 가시를 뽑아 화살로 사용하는 쿵푸 마스터로 나옵니다.
이와 같이 산미치강이를 모티브로 많은 애니메이션과 게임에서 캐릭터로 만들어졌습니다. 산미치강이의 이름의 유래는 산에서 미친듯이 나무를 타는 동물이라 하여 지어졌습니다. 산미치강이는 포유류의 지목, 산미치강이과 혹은 나무타기 산미치강이과에 속하는 동물로서 아시아나 아프리카, 남부 아메리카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몸 길이 70에서 90cm이고 꼬리 길이는 7.5에서 10cm입니다. 먹이는 풀 뿌리나 열매, 나무 껍질을 주식으로 하는 초식동물이며 야행성이기 때문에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 움직입니다. 산미치강이의 임신기간은 112일이며 한 마리에서 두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 산미치강이는 고슴도치와 같이 어미에게는 가시를 세우지 않으며 새끼 때부터 사람이 돌보면 반려동물로도 사육을 할 수 있습니다. 산미치강이는 고슴도치와 달리 가시를 방어 용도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공격 용도로도 사용합니다. 곰이나 사자, 호랑이 등 많은 육식동물들이 굶주리면 산미치강이를 사냥하려 하지만 산미치강이는 도망을 가긴커녕 가시를 세워 뒷걸음질로 상대에게 달려들어 가시를 박습니다. 박힌 가시는 고슴도치와 다르게 산미치강이 몸에서 뽑혀져 나갑니다. 뽑힌 가시는 털처럼 다시 자라나며 가시가 박힌 상대 동물은 사람이 사육하는 동물이 아닌 이상 혼자 가시를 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산미치강이 가시 끝은 갈고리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가시가 근육에 박히면 빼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대 육식동물들은 가시를 제거하기 위해 몸을 땅이나 바위, 나무에 비비지만 비비면 비빌수록 가시가 부러지고 몸에 있는 부러진 가시는 더욱더 깊이 박힙니다. 그렇다고 산미치강이가 완벽한 방어와 공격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간혹 사냥되어지기도 하는데요. 사냥에 능숙한 육식동물들은 비교적 부드러워서 약점인 머리 쪽을 공략하여 산미치강이를 사냥하곤 합니다. 여기서 꿀팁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야생에서 산미치강이를 만났는데 산미치강이가 나에게 뒷걸음질로 돌진을 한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산미치강이 반대쪽으로 미친듯이 도망가거나 나무 위로 올라간다가 정답입니다. 산미치강이의 가시는 보통 엉덩이 쪽에 분포하고 있고 이동 속도가 빠르지 않아 나무 위로 올라가서 엉덩이를 들이밀지 못하게 하거나 무조건 도망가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혹은 내 반려동물이 산책 중 산미치강이 가시가 박혔다. 가시 끝이 갈고리식으로 생겼다는데 어떻게 빼야 할까요? 이때 빠르게 뽑거나 너무 강하게 잡으면 가시가 부러져 속으로 파고 들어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적당한 힘으로 천천히 뽑아주어야 합니다. 물론 병원으로 바로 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지만 병원에 갈 수 없는 상태라면 꼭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산미치강이는 만화 속과 게임 안에서 여러 캐릭터들에게 모티브를 제공한 특별하게 생긴 동물입니다. 오늘의 동물 별점: 귀여움 별 3개, 특이함 별 5개, 방어력 별 5개, 공격력 별 4개, 총 별점 4점인 포켓몬스터의 부케인 모티브인 산미치강이었습니다. 자, 오늘 동물 소개는 여기까지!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